오늘도 해돋이는 두뇌 활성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이십육 대 진평왕 삼십일 년 춘정월에 모지악하 지소하니 광사보요 장팔보요 심오척으로 지 시월 십오일 멸하니라. 석삼 열십 한일 해년 봄춘 정월정 달을 서기 육백구 년 일월에 털모 다만지 큰산악 아래하 땅지 불사를 소 모지악 아래 땅이 불에 탔다. 넓을광 넉사 걸음보 넓이가 사보 길장 여덟 팔 걸음보 길이가 팔보 깊을심 다섯오 자척 깊이가 오척이었다. 일월지 열십 달을 열십 다섯오 날일 멸할멸 시월 십오일에 이르러 꺼졌다. 진평왕 삼십일 년 춘정월에 서기 육백구 년 일월에 모지악 하지소하니 모지악 아래 땅이 불에 탔다. 광사보요 넓이가 사보 장팔보요 길이가 팔보 심오척으로 깊이가 오척이었다. 지 시월 십오일 멸하니라. 시월 십오일에 이르러 꺼졌다. 진평왕 삼십삼 년에 왕견사 수하여 석삼 열십 석삼 해년 서기 육백십일 년에 임금왕 보낼견 하여검사, 여기서는 사신사 수나라수, 임금이 수나라에 사신을 보내 진평왕 삼십삼 년에 서기 육백십일 년에 왕견사 수하여 임금이 수나라에 사신을 보내 봉표청사하니 수양제 허지하니라.
행병사제 고구려 기하니라. 밭들봉 겉표, 여기서는 문체표, 청알청 서성사, 여기서는 군사사. 표청사는, 표청사의 표는 마음에 품은 생각을 적어서 임금에게 올리는 글입니다. 군사를 청하는 글을 올리니 수나라수 젤량 임금제 허락할 허 갈지 수양제가 이를 허락하였다. 단일행 병사병 일사. 군사를 움직인 일은 이슬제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벼리기, 여기서는 적을기, 고구려기에 실려있다. 봉표청사하니 군사를 청하는 글을 올리니 수양제 허지하니라. 수양제가 이를 허락하였다. 행병사제 고구려기하니라. 군사를 움직인 일은 고구려기에 실려있다. 동시월에 백제병 레위 가잠성 백일하여 현령찬덕 고수나 역갈사지하고 성몰하니라. 겨울동 열십달을 시월에 일백백 건널제 병사병 백제군사가 원래 에어살위 나무 이름과 봉우리잠 재성 일백백 날일 가잠성을 백일 동안 포위하였다. 매달현, 여기서는 고을현, 하여금령, 여기서는 장관령, 길일찬 컨덕 구들고 지킬수, 현령찬덕이 굳게 지켰으나 힘력 다할갈 죽을사 갈지, 힘이 다하여 죽고 재성 빠질몰 성은 함락되었다. 동시월에 시월에 백제병 레이 가잠성 백일하여 백제군사가 가잠성을 백일 동안 포위하였다. 현령찬덕고수나 현령찬덕이 굳게 지켰으나 역갈사지하고 재성몰하니라. 힘이 다하여 죽고 성은 함락되었다.